파리예요?
꽃등에 아니야, 꽃등에?
파리라기엔 좀 크고
아니야, 파리 아니야. 꽃등에인지 호, 호박벌인지.
벌새 아니야?
아니야, 새는 아니지.
호박벌 아니야? 아, 호박벌 아니야?
어, 근데 얘 뭐하냐, 얘? 그건가? Bumblebee? Bumblebee가 그 무슨 벌 영어 이름이잖아. 꽃등에는 아닌 것 같고.
꿀벌처럼 털이 달려있네.
만져봐.
아유,
만져봐. 아, 담배, 아, 담배는 좀 아니다. 연기해봐, 여기다. 얘 지금 뭐에 취한 것 같아. 아, 건드려봐.
날아갈 것 같은데요. 건드리면.
유튜브 각이지, 그러면. 날아가다 너 쏘면.
은인 아니? 안에.
아.